차라리 이 집이 100번 낫습니다. 앞집은 10억인데요. 이 집은 5천만원에 나와 있고요. 서울에서 40분 거리입니다. 2018년도에 사용 승인된 다세대주택 2층에 201호고요. 전용 면적은 약 18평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2개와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, 발코니 공간이 있고요. 세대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오고 가까운 거리에는 북한강이 있습니다. 사선으로 바라보면 북한강 전망도 가능하겠고요. 지하는 주차장이고요. 지상에는 한 동짜리 건물, 층별로 두 세대씩 해서 총 8세대가 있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700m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. 1억 4천만원짜리가 현재 내리고 내리고 내려서 5천만원에 나와 있고요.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설명란 또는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입니다.